이번 강의에서는 자료 입력 시 오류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강의에 대한 내용 요약입니다. 첫 번째는 제어번호 중복 오류입니다. 자료의 마크를 완성한 뒤 저장을 눌러보겠습니다. 저장 시 제어번호 중복 오류가 나는 경우 첫 번째로는 실제 사용 중인 제어번호를 확인하고 두 번째로 마지막 번호를 실제 사용 번호로 변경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먼저 제어번호 점검 메뉴에서 실제 사용 중인 제어번호를 확인합니다. 검색 기능으로 자료 구분과 해당 연도를 입력하여 사용 중인 제어번호 범위를 검색합니다. 검색을 하면 사용 중인 제어번호 범위가 조회됩니다. 그중 맨 마지막 숫자가 현재 사용 중인 마지막 제어번호이며 KMO 2024와 0을 뺀 나머지 숫자가 마지막 번호입니다. 이후 마지막 번호 관리 메뉴에서 마지막 번호를 방금 확인한 번호로 변경합니다. 드롭박스의 값을 공통의 제어번호로 변경합니다. 2024년의 실제 마지막 번호는 102번이었으나 현재 101번으로 설정되어 있어 마크 저장 시 제어번호 중복 오류가 부출되었습니다. 해당 번호를 102번으로 수정해야 합니다. 수정 버튼을 통해 번호를 수정합니다. 작업을 진행한 후 다시 마크 저장 시에는 오류 없이 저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등록번호 중복 오류입니다. 마찬가지로 자료의 마크를 완성한 뒤 저장을 눌러보겠습니다. 저장 시 등록번호 중복 오류가 나는 경우 먼저 등록번호를 자동 부여한다면 등록번호 점검으로 실제 사용 중인 번호를 확인하여 마지막 번호를 수정해야 합니다. 등록번호를 누락 부여한다면 다른 등록번호로 재부여하거나 사용 중인 번호가 누락번호로 뜨는 경우 누락번호를 재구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등록번호가 포함된 마크 파일을 반입하는 경우라면 마크 업체에 등록번호 수정을 요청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등록번호 자동 부여 시에는 등록번호 점검 메뉴에서 실제 사용 중인 등록번호 범위를 확인합니다. 검색 기능으로 등록 구분과 번호의 범위를 입력하여 현재 사용 중인 등록번호를 검색합니다. 다음은 현재 실제 쓰이는 번호의 범위이며 맨 마지막 숫자인 72, 1과 1000 사이의 번호 중 가장 마지막 번호입니다. 이후 마지막 번호 관리 메뉴에서 마지막 번호를 방금 확인한 번호로 변경합니다. 드롭박스의 값을 공통의 등록번호로 변경합니다. 실제 마지막 번호는 70번이었으나 69번으로 설정되어 있어 등록번호 중복 오류가 부출되었습니다. 해당 번호를 70번으로 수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누락부여 사용 시에는 등록번호 점검 메뉴에서 누락된 등록번호를 조회하여 재입력해야 합니다. 검색창에서 누락번호 리스트를 체크하면 현재 미사용 중인 등록번호만 조회합니다. 누락번호 리스트로 나온 번호는 현재 쓰이지 않는 번호이므로 이 범위 중 선택하여 등록번호를 재입력합니다. 만약 실제로 자료를 조회할 때 없는 번호가 누락 등록번호 범위에 없다면 누락 등록번호 입력을 진행합니다. 범위를 입력하여 재구축을 할 수 있고 누락번호 재구축 시 실제 등록되거나 삭제된 번호가 동기화되어 반영됩니다. 누락번호 재구축 후 다시 누락번호 리스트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해당 번호가 실제로 없는 자료였다면 이전에 조회되지 않는 번호가 이번에는 조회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혹은 두 번째 방법을 진행하고 난 뒤 다시 마크를 저장하면 정상적으로 저장 가능합니다. 다음은 마크 내용 오류입니다. 받은 마크 파일을 업로드하여 반입을 시도합니다. 마크 반입 시 오류가 나는 경우 먼저 오류 탭에서 오류 내용을 확인하고 마크 파일에 오류가 없는지 확인합니다.
950 태그의 지시기호 0은 가격 정보가 있을 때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실제 가격을 기입해야 하고 비매품인 경우에는 지시기호 2를 사용해야 합니다. 도서의 실제 가격을 확인하여 마크를 수정합니다. 수정한 마크를 다시 반입합니다. 이 외에도 마크 내용 자체에 오류가 있다면 마크 업체에 문의하여 수정 후 재반입을 진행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배가실 입력 누락 오류입니다. 새로운 등록 구분을 생성한 뒤 마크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마크 저장 시 배가실 관련 오류가 나는 경우에는 배가기준관리 메뉴에서 배가실을 설정해야 합니다. 배가기준관리 메뉴에 진입하여 각 코드에 맞는 배가실을 입력합니다. 검색 기능을 통해 등록 구분 ZZ에 대한 배가실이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없다면 신규 생성이 필요합니다. 발행 형태 구분과 배가될 자료실을 선택하고 세 가지 코드 중 하나를 선택하여 해당 코드에 대한 배가실을 입력합니다. ZZ 등록 구분인 자료를 배가 기록했을 때 어떤 자료실로 배가될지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자료의 마크를 재저장하면 정상 저장이 가능합니다. 자료는 배가 기준 관리에 코드 설정이 입력되어 있어야만 저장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저자기호 설정 누락 오류입니다. 마크를 입력 후 청구기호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저자기호 관련 오류가 나는 경우에는 먼저 형식기호와 보조등록 구분 선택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하며 다음으로 저자기호 관리 메뉴에서 설정 입력이 필요합니다. 먼저 저자기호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형식 구분과 보조등록 구분이 필수로 선택되어 있어야 합니다. 만약 적용 안 함이라면 반드시 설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저자기호 관리 메뉴에 선택한 형식 구분과 보조등록 구분에 맞는 저자기호 설정이 있어야 합니다. 입력 버튼을 눌러 각각의 구분값을 선택 후 생성 방법을 설정합니다.
생성 방법은 기존 도서관에서 사용하던 형식에 맞춰 선택합니다. 하단에는 저자명이 들어가는 마크의 태그를 입력해 어떤 마크 값을 기준으로 청구기호를 생성할지 설정합니다. 예를 들어 245 태그의 $D와 700 태그의 $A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1순위로는 245 태그의 저자명을 보고 청구기호의 저자기호를 생성하며 2순위로는 700 태그의 저자명을 보고 생성하게 됩니다. 설정된 태그들의 우선순위를 상단의 화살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입력 버튼을 눌러 저장합니다. 자료의 마크를 다시 입력한 뒤에 청구기호를 재생성합니다. 090 태그가 정상 입력됩니다. 새로운 형식의 자료를 입력한다거나 새로운 언어의 자료를 입력할 때 저자기호 관리 설정이 되어 있지 않아 해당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이 설정을 유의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자료 입력 오류에 대한 원인은 다양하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ALPAS 내에서 확인 가능한 케이스 위주로만 설명드렸습니다. 추가적인 오류나 문제는 고객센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자료 입력 오류 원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